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킨더조이에서 나온 해피 히포 어, 윈터 뭐야 스냅? <laughs> 뭐라고 돼 있는데, 편의점 갔다가 요거 하나에 천 원의 가격에 뭐 팔길래 하나 구입을 해봤습니다. 뒤에 써 있네요. 어, 캔, 킨더 해피 히포. 아씨, 그치, 작아서 안 보여. 눈이 좀 침침해. 자, 카카오, 저지방 카카오가 오 퍼센트 들어가 있는 초콜릿 가공품이고요. 어, 수입하면은 어리수? 어리수야? 아리수야? 자, 하여튼 뭐 이렇게 여리수, 여리수구나. 자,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어, 원재료, 뭐 설탕 뭐 그런 거 들어가 있고, 모르겠다. 자, 영양성분이나 봅시다. 당 이십 그램짜리인데요. 당류가 얼마 들어가 있을까요? 당류가 구 그램, 반이 설탕이라는 얘기겠죠. 킨더조이 제품들이 뭐 대부분 다 이러니까. 자, 그렇게 되어 있고, 뭐 지방, 어, 포화지방도 이십사 퍼센트, 이렇게 조그만 건데 하루 권장량이 이십사 퍼센트면 요거 네 개 먹으면 다니까 좀 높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냥 뭐 단맛에 먹는 거죠, 뭐. <laughs> 자, 요즘 조카들도 이게 좀 빠져가지고 이것만 보면 자꾸 달라고 그래가지고 잘 안 주려고 그러긴 하는데, 자, 이거 그냥 저만 먹어봐야죠. 자, 요렇게 생겼습니다. 뭐, 아, 자, 요거 저기, 저기 히포 눈을 대는데 약간 뭐 눌렸는지 위에 좀 그, 긁힌 것 같고요. 밑에는 요렇게, 아, 킨더조이 제품 밑에 그 들어가 있는 것처럼, 자, 그렇게 되어 있네요. 자, 반쪽에 볼까요? 자, 자, 쪼개 보시게 되면, 자, 뭐 초콜릿 뭐, 뭐 등등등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설탕이죠, 뭐. 음, 음. 겉은 살짝 바삭하면서 안에 초콜릿이, 음, 사탕들, 뭐 이렇게 까지는구나. 자, 약간 좀 공갈빵 같은 거에다가 초콜릿 뭐 연유 들어가 있고요. 음. 그게 답니다. 네, 달아가지고, 아이고 아이고, 아이들 좋아하긴 하는데 요즘 뭐 국내에서는 뭐, 음, 당류 권장량이 하루에 백 그램으로 늘어났죠. 말도 안 되게 늘어났는데 이십오 그램 정도가 적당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음, 요거 하나 드시게 되면 꽤 그런 거 소비하니까 뭐 가끔씩 하나 정도씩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, 편의점에서 천 원이니까 뭐 슈퍼나 그런 데 팔면 또, 어, 슈퍼나 대형마트에서는 좀 더 저렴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지금 무슨 짱구에 나오는 엉덩이 같기도 하고. <laughs> 자, 그런 제품인데 차갑게 먹어도 좋을 것 같네요. 자, 하여튼 뭐 이런 제품이 있으니까 알아두시고 드시든지 마시든지 알아서 하시고 건강하게 조금씩만 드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